오. 대표님, 이거 무슨 의미입니까?
정신 차리라고. 무슨 강도 새끼 날강도 같은 놈만 청와대 갖다 집어쳐놓고서 국민열세나 쩍쩍 빨아먹으니까. 대통령 다음이 민정수석입니까? 민정수석이라는 그 자리를 나와서 당당하게 소신을 밝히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밝혀진 의혹만으로도 본인 스스로가 거취를 정해야 하는 거 아닌지, 뭐 청와대하고 자꾸 꿍짝짝 거리지 말고 사퇴하라는 것이 국민의 명이고 그걸 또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. 우병우 민정수석은 모든 걸 내려놓고 청와대에서 나오길 바란다. 본인이 결백하다면 떳떳하게 나와서 평인으로 수사를 받길 바란다. 그것이 본인이 생각하는 충일 것이다. 민정수석 자리에 껌딱지 붙여놓은 것이냐? 스스로 용퇴하라! 우병우 민정수석은 모든 걸 내려놓고 청와대에서 나오길 바란다! 우리는 보수받고 나온 보수가 아니다! 수박 한 똥값이 금값이로구나. 이것이 국민들의 실정이다. 바로 알아라! 알아! 알아라! 알아라! 에이, 나쁜 썩은 수박들은 물러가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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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! 수박에서 나온 우병우 수석 민정수석 사태입니다. 자, 이거 수박에서 나온 거를 청와대에 전달하겠습니다. 우병우는 사퇴하라! 우병우 하나 때문에 대한민국 국민 경찰 할 것이 나라가 엉망진창이다. 우병우는 당장 청와대에서 나와! 썩은 수박을 우리는 청와대에 둘 수 없어요. 이거 전달하자. 어? 민원실에 접수. 아니 이 사람이 비리 산실인데 어떻게 청와대에 쓰냐고? 대통령이 어떻게 쓰? 우병우만 대통령 찍었나? 대한민국 사람도 찍었을 거 아니야.
나라 망신, 남자 망신, 구망신 당장 물러나라.
스톱, 스톱, 스톱.
한방에 훅 간다. 그게 이 시대 법칙이야. 누구도 예외가 될 수 없어. 한방에 훅 간다. 명심해. 누구든 상관없어. 한방에 훅 간다 말이다.